한 달에 얼마 벌고 계시나요?
최근 한 달 동안에는 천 달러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주일 동안에는 이백칠십 달러 정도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제자 초대석 서른 번째 제자님이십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집에서 육아하면서 금요일 하루만 약국에서 근무하고 있는 쩡약입니다.
아, 쩡약 제자님. 네, 활동명이 쩡약 제자님이신데 활동명을 쩡약으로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네, 맞아요. 쩡의 정이 제 이름 중에 들어가는 글자 하나고, 제가 약사여서 예전에 동기가 붙여줬던 별명 같은 거라 쩡약으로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별명. 그때부터 시작한 쩡약이 그래서 지금도 쩡약으로 제자님이 오셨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아까 방금 이야기 주신 게 집에서 금요일 하루만 그 육아하시느라 하루만 출근을 하신다고요?
네, 맞아요.
오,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약사는 뭐 풀타임 근무도 있지만 주말 근무 그리고 하루 근무하는 분들 다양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시간이 되는 금요일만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게 회사원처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nine to six가 아니라 내가 상황에 맞게끔 다 출근하기도 하고 중간중간 가기도 하고 이렇게 보면 되는 걸까요?
네, 네, 맞아요.
아, 근데 이제 제자님은 그 하루, 근데 그게 이제 육아를 위해서 아이를 위해서 그때만 출근을 하시는 거죠?
맞아요.
어, 좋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애드센스를 알게 되셨고 시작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이야기부터 먼저 결론부터 하고 갈게요. 하루에 얼마 버시고 계시나요? 아니면 한 달에 얼마 벌고 계시나요?
제가 처음에 올인원 강의 듣고는 처음에 구글 공략 블로그로 시작을 했었어요.
네.
그때는 육 개월가량 했었는데 십만 원씩 올라가지고 마지막엔 한 오십만 원 정도 찍었었는데, 그때 구글 그 계정 신고가 들어와서 영구 정지가 된 거예요.
음. 어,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네.
월 십만 원씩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계단식으로 수익이 올라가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신고를 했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왜요?
근데 사실 그 이유가 별로 타당하진 않았어요. 저랑 비슷한 글을 쓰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그게 그냥 너무 약에 대한 이야기였기 때문에 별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도 그냥 청소년한테 유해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청소년한테 유해한 콘텐츠니까 정지시키겠다.
네.
근데 약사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 갖다가 쓴 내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어떤 내용을 쓰셨던 건데요?
그냥 저는 너무 당연한 당뇨병 약, 일상적으로 제가 약국에서 판매하는 약에 대해서 썼던 건데도, 어,
음. 음. 네. 오히려 사람들이 그 글을 읽고 이런 질병이 있으면 이 약이구나 할 수 있는 유익한 정보인데 그걸 갖다가 <laughs> 유해하다고 마음 엄청 속상하셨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근데 쓰다 보니까 육 개월 차쯤에 아, 이 주제가 그렇게 돈이 되는 주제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됐고, 지금까지 약 공부 잘했으니까 이제 진짜 돈 버는 쪽으로 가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바꾸게 됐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아, 그럼 바꾸고 나서 그 다음에 수익이 어떻게 바뀌게 되셨나요?
네. 아, 그러고 나서는 사실 제가 원래 뭐 이슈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던 사람이어서 잘 갈피를 못 잡고 있다가 지난달에 이제 아로스님이 블로그 스팟을 그 말씀 주셔서 네, 그거를 시작하고 그걸로 이제 네이버 블로그로 외부 유입을 하면서 수익이 그 지난달에 백구십만 원 찍고 아로스님 뵈러 왔습니다.
음. 네. 새로운 블로그 형태로. 네. 어. 아, 백구십만 원.
네.
그쵸. 이 제자 초대석이 조건이 하나가 있어요.
아, 네.
월 백 넘으시는 분들. <laughs> 제 슬로건이 하루 한 시간 월 백만 원 벌자 이거니까는 월 백 넘으시는 분들만 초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러면 전략이 조금 이야기를 들었는데, 롱테일 블로그 구글로 하는 약과 관련된 내 직업과 관련된 내용으로 월 오십도 상당히 좋은 수익이긴 하지만 더 이제 큰 수익을 벌기 위해서 이슈 블로그로 외부 유입을 전환하셨다.
아, 네. 음, 네.
아, 그래서 백구십만 원을 찍었는데 그때 그 방법이 네이버 블로그에 글을 쓰고 그런 다음에 내 블로그 스팟이겠네요.
네.
블로그 스팟을 연결해서 돈을 벌고 있다라는 거네요.
네. 맞아요. 네.
어, 그럼 네이버 블로그는 원래 가지고 있던 블로그인가요?
네, 맞아요. 그것도 약 공부하려고 그냥 블로그 하던 게 있는데 아로스님 만나고 블로그 하면서도 그걸 활용할 생각은 전혀 안 하다가 블로그 스팟은 워낙 외부 유입을 꼭 해야 되는 거다 보니 한번 올려봤는데 네, 그게 돈이 됐어요.
네. 어, 네. 음. 네. 어, 네. 음, 그게 돈이 된 거군요. 어, 이걸 시청하시는 많은 주자님들 중에 이런 생각이 딱 드실 거예요. 아, 난 네이버 블로그 없는데 저 방법 못 쓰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여러분 네이버 아이디 한 개씩은 다 있잖아요. 그 네이버 아이디 있으면 네이버 블로그 다 있는 거예요. 그거에다가 사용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은 월 백구십 이렇게 벌고 계신데 처음부터 어, 나 월 백구십 목표 막 이렇게 찍고 가신 거예요?
네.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 처음엔 더 꿈이 컸어요, 사실.
음. 아, 그래서 몇, 몇이었나요?
<laughs> 사실 꿈은 월 오백이었어요.
적어놔야지. 꿈은 월 오백.
<laughs> 근데 하다 보니 아, 그런 건 없었어요.
네. 몇 개월 만에 월 오백이? 아, 월 오백을 간다.
그냥 월 오백을 벌고 싶다.
그럼 지금 꿈을 향해 가고 있는 거죠.
그건 그렇죠.
네, 맞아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그렇게 월 오백이었는데 하다 보니까 어렵더라고요.
네. 어, 그쵸.
그래서 진짜 아로스님 말씀처럼 월 백만 <laughs> 벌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하다 보니까 차근차근 실력이 쌓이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지금 아직도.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애드센스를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셨어요?
제가 아기를 낳으면서 일을 그만두게 됐어요.
음,
그리고는 아기가 이제 조금 크니까 저도 제 시간이 생겨가지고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근데 아직도 아기가 좀 어리다 보니까 어린이집 가기 싫어하는 날도 있고 또 아파서 못 가는 날도 있고, 네, 이런저런 이유로 제가 마음 놓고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런 날도 있죠. 몇 살인데요, 지금 애기가?
지금 네 살이거든요.
네 살. 음.
그래서 제가 집에서 좀 대기하면서 돈을 벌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했습니다.
음. 음. 집에서도 돈 버는 방법은 진짜 우리나라 이제 인터넷이 너무 발전돼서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거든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애드센스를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딱 있으셨어요?
저는 원래는 부동산 경매를 하려고 이제 유튜브를 조금 보고 있었는데 거기에 아로스님이 출연하셨어요.
음. 네. 아, 어딘지 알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전향하게 됐는데 일단 블로그는 백 퍼센트 집에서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았고 두 번째는 초기 투자 비용이 아예 없다는 게 되게 장점이었어요.
<laughs> 네. 네. 음. 네. 음. 네.
음, 부동산 경매 같은 경우에는 임장을 다녀야 되고
음. 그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정말 괜찮은지, 지도에서 본 것과는 또 다른 부분이 있는지, 사람들한테도 물어봐야 되고 부동산 사장님들한테도 여쭤봐야 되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블로그는 그냥 집에서 한다.
맞아요. 네. 음, 맞아요. 없다. 집에서. 네, 백 퍼센트.
아, 그게 가장 큰 매력을 느끼셨군요.
그쵸.
음, 아무래도 아기가 있으니까.
네.
음,
그리고 투자 비용이 없는 것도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는 손해 보지 않을 수도 있고 또 한 번 투자하고 재투자까지 또 좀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네. 음. 그쵸. 이 순환이 돼야 되니까.
음, 그래서 초보자 입장에서는 더 빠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블로그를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저는 이제 이런 경매라든지 이런 투자 이런 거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음,
시청하시는 제자님들 보면은 막 돈이 여유가 있어서 들어오시는 분들보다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고 지금 당장 백만 원, 이백만 원 더 벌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제자님들이 많거든요. 그런 제자님들이 이 애드센스 블로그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고 월마다 백만 원, 이백만 원 벌면 그러면 이제 그 돈을 조금씩 조금씩 아껴서 그거 가지고 이제 돈을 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면 내 월급 플러스 이백만 원 생기기만 해도 어, 이젠 투자할 수 있고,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내 인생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럼 좀 이런 것 같아요. 멈춰있던 톱니바퀴가 부자를 향한 톱니바퀴가 조금씩 돌아가기 시작한다. 저는 그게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애드센스와 투자 같이 하면 좋겠다. 근데 우리 제니님은 경매에도 관심이 평상시에도 있었던 거예요? 부동산.
관심은 뭐 있고 남편이 또 잘, 잘한다?
네. 음.
<laughs> 이런 뭐라 그래야 되지?
음. <laughs> 네. 관심이 많으시다.
관심도 많고 그래서 저도 자연스레 그쪽으로 관심을 좀 갖게 됐고 근데 경매가 그 부동산 중에서도 가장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그쪽으로 하게 돼 하려고.
음. 음. 어, 네. 맞아요. 음, 토지도 있고 막 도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것도 단위가 몇백 단위니까.
어, 그쵸.
네, 할 수 있는 분들도 있지만 어려우신 분들도 있고.
네.
제일 중요한 그거네요. 포인트는 집에서 할 수 있느냐, 요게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음, 네. 그러면 이제 반대로 이렇게 애드센스의 장점이라는 게 어디서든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아이를 보면서도 할 수 있고 초기 비용도 없다, 이런 진짜 이것만큼 강력한 장점이 없는데, 또 이게 또 반대로 단점도 있다 생각을 해요.
음,
선배로서 아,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건 좀 생각을 해봐라 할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컴퓨터랑 뭐 인터넷 세계랑 그렇게 친하지가 않았어요.
음, 네.
그리고 뭐 이슈에도 관심이 거의 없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블로그를 하다 보면 좀 남들보다 빠르게 그걸 알아야 되고 이슈에도 관심이 많아야 되다 보니 그게 좀 어려웠고, 그런 글들을 읽어본 경험이 없어서 어떻게 써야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그런 감을 잡기가 어려웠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내가 글을 썼을 때 사람들이 쉽게 읽을 수 있는 가독성이라고 하죠.
음, 네.
그런 것도 그렇고, 한마디로 글 주제 어떤 글 써야 되나?
음, 맞아요.
이런 것도 막상 생각해 보려고 하면 컴퓨터 앞에 앉으면 뭘 써야 되지?
어, 맞아요.
<laughs> 머릿속 하얘지고.
네.
지금도 그러세요?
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슈에 관심이 없으니 이걸 누가 관심이 있지?
어. 네. 음.
근데 하다 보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정말 많고, 네, 네.
음. 생각보다 내 생각이랑 다르게. 음.
그래서 이제는 조금 그러니까 블로그 안 하는 사람이 이렇게 넘겨짚는 이슈도 저는 아, 저거는 <laughs> 쓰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어, 그런 생각은 들게 됐어요.
네. 어, 한번 해봐야겠다. 어, 이게 항상 일 때마다 생각나는 분이 하나가 있어요.
음.
박근혜 강사님.
어, 아, 맞아요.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laughs> 네, 저는 항상 이때마다 한번 실행을 해보면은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면 지금 이제 처음에 엄청 어려웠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약간 그래도 그 나, 어려웠던 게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네. 조금. 네.
네, 그런 것들이 그럼 어떻게 이렇게 극복하게 됐던 그런 노력하셨던 게 있었었어요?
저는 아로스님 강의, 뭐 유튜브 라이브 하나도 안, 안 빼고 듣고, 그리고 또 월 백 찍자마자 아로스님 뵈러 바로 온 거거든요.
음. 네. <laughs> 네.
음, 저는 계속 그렇게
어. 아, 지금 이제 어떤 말씀 해주시는 거냐면은 이제 아백에 공지에 이제 키워드 월별 드리는 거, 그리고 뭐 추석 같은 데도 제가 유튜브로 키워드 드리는 거, 이런 걸로 이제 돈을 벌고 계시다.
네. 네. 네.
거기서 있는 키워드로.
아, 네.
근데 이거 반대되는 할 말 많은 게 있어요.
<laughs> 네, 뭐.
뭐냐면 어떤 분들은 그 키워드 유튜브에다가 말하니까 돈 못 벌어 라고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제자님은 버신 거네요.
맞아요. 근데 이게 키워드를 주시면 저도 그대로 쓰면 안 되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이걸 주셨으니 여기서 세부를 찾던지 아니면 이거랑 비슷한 부류의 그런 키워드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제가 이거 딱 요거 드렸으니까 이것만 쓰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자기가 살을 붙여서 쓰니까 되더라.
네. 네, 맞아요.
요게 포인트인 거네요. 그러면은 돈 못 벌어 하시는 분들은 살을 아직 못 붙이시고 계시는 거다. 요것만 붙이면 된다.
네, 맞아요.
좋아요. 좋은 교훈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제가 가르쳐드리는 키워드 갖고 여러분도 살 붙여서 돈 많이 버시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 키워드 어떤 걸로 돈을 버셨던 거였나요?
네. 아, 저는 아로스님이 알려주셨던 추석 약국으로.
<laughs> 네. 어, 추석에 약국, 어, 그거 진짜 잘 되죠.
네. 네, 그거, 어, 그거 잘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추석 때 놀랄 거라고 하셨는데 정말 놀랐어요.
<laughs> 그쵸.
<laughs> 네.
이게 아무래도 약사시다 보니까 더 그거에 대해서 어, 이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나?
아, 어,
라는 거를 알고 계셨어요? 아니면 모르고 계셨어요?
몰랐어요. 제가 약국을 찾을 일은 없으니까.
없으니까.
네.
아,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네.
아까 이제 이야기 하시다 보니까는 조금 과장해서 말씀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약사 대학원 갈 때 준비했던 것만큼 어려웠다, 애드센스가 라고 말씀 주셨잖아요.
어, 어. 네. 네.
그만큼 어려우셨던 거예요?
그거보단 당연히 쉬울 거라 생각해서 안 힘들 거라고 너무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음, 네.
<laughs>
얼마나 그게 어려우셨었는데요?
이제 공부를 별로 못 하다가 공부를 해가지고 간다 보니 처음 한 노력이었어서 그런지 저는 힘들었거든요.
음, 네. 어, 어. 아니, 이게 제일 힘든 게 아니라 약대 시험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요.
음. 아, 그래.
그 대학원 가는 게 심지어 또 문과셨다면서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 화학기호 외우기 싫어서 문과 갔거든요. <laughs> 그거 그래서 더 그 마음이 공감이 되는데, 문과에서 약대 대학원을 간다?
아,
이건 낙타가 바늘귀 뚫는 거랑 비슷한 케이스 아니에요?
맞아요. 그런 케이스는 별로 없고, 문과였으면 훨씬 힘들기는 해요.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내가 이런 것도 뚫어냈으니까 애드센스도 뚫을 수 있을 것이다.
네, 맞아요.
충분히 이 정도쯤이야 라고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
맞아요.
<laughs> 어? 이 느낌을 겪으신 거네요.
맞아요. 네.
그때 어? 느꼈었을 때의 강도가 와, 이거 못하겠다. 뭐 이건 난 절대 못하겠는데 이 강도였는지, 아, 좀 어려운데 해볼만한데 이런 느낌이셨어요.
아, 저는 좀 어렵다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게 약사고시랑 비교했을 때는 비교해 봤어요.
네.
그랬더니, 아, 그래도 블, 네, <laughs> 그랬더니, 그래도 블로그를 해, 하는 게 더 쉬우니까, 그래, 마음을 다시 잡고 하게 됐어요.
어, 아, 해보셨구나. 네. 네. 어. 어, 그때 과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나는 또 할 수 있다 라고 마음을 드신 거네요.
네, 맞아요.
결국은 그거인 것 같아요. 우리가 어려움을 겪었을 때 그거를 뚫고 나가느냐 아니면 거기서 문제에 잠식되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자님이 지금 이제 약 이백만 원 벌고 계신데 우리 꿈이 오백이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아마 한 두 번의 더 위기가 있을 거예요. 어, 그럴 때 내가 뚫고 가면 이제 삼백, 사백 가는 거고, 그때 뚫으면 이제 삼백, 사백이 아니라 이제 오백이 아니라 한 육백, 칠백 이렇게 넘어가는 그 타이밍이 올 거예요.
아, 네. 어, 아,
그때 꼭 뚫으시면 좋겠어요.
아, 네.
<laughs> 이게 단계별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뭐든지 무슨 일인지 마찬가지인데, 제가 이제 요번에 명언 하나 들은 게 있었어요.
어, 네.
뭐 어떤 명언이냐면, 그 사람의 크기는 그가 직면한 문제의 크기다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생각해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뭐 학생들이 겪는 시험, 중간고사 그 문제랑 대통령이 겪고 있는 그 문제랑 케이스가 다르잖아요.
네. 음, 네.
그만큼 그 사람의 지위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겪는 거고, 제자님도 앞으로 어떤 문제를 겪는다는 건 내가 이만큼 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블로그 이 정도 난이도가 왔기 때문에 겪는 문제다.
음,
그러면 이걸 뚫어내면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꼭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그러면 그럼 뭐 한 이백까지는 몇 번의 고난이
네. 이백, 지금 이백 찍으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예상을 해보려고 그때까지는 한 얼마 정도의 고난이 있었.
네. 네네. 저는 이백까지는 제 과거를 회상을 해보자면 이제 좀 많이 희석이 되긴 했어요. 희석이 됐다는 거는 아름다운 <laughs> 추억이 됐는데 그때 느꼈던 게 애드센스 승인 안 된 거.
아, 네.
그 다음 두 번째가 나는 글 열심히 진짜 죽어라 쓰는데 돈 안 됐던 거. 그게 가장 큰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월 삼십, 칠십, 백 찍으니까 그 다음엔 순풍 달리듯이 막 올라가더라고요.
음, 오,
왜냐면 글쓰기 그 양 치는 거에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노력하면 되니까.
음,
저는 우리 제자님들한테 백까지만 일단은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전 백 이상부터는 좀 노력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전 노력 많이 했거든요.
어, 음,
근데 노력을 안 하면서 이백, 삼백을 원한다? 그거는 조금 도둑신법인 것 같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배우면 할 수 있는 건 백.
음, 음,
그래서 보수적으로 백을 잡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백까지 가는데 저는 한 번, 두 번, 그리고 노력이라는 것도 관문이라고 한다면 그 세 개까지는 겪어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를 해결해 드리고 싶어서 그 오 일 무료 강의라든지 키워드 이런 걸 드리는 거죠.
음,
왜냐면 어떤 걸 써야 되는지 모르면 안 되니까. 음. 자, 좋습니다. 처음에, 맨 처음에 나 이제 경매도 아니고 블로그로 돈 벌 거야 라고 남편분에게 이야기했을 때 뭐라고 반응하셨어요?
네. 근데 제가 그 메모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 네.
그리고 또 임신했을 때도 네이버 블로그로 약 공부 조금 하면서 정리를 했던 걸 보니까 어, 너는 글 쓰는 거 조, 조금 잘 할 것 같다 라고 해서 너한테 맞는데?
음, 음,
이렇게 말해줬어요.
음, 응원을 해주셨구나.
네, 맞아요. 처음에 블로그로 오십만 원 벌었을 때도 사실 되게 놀랐어요.
네.
블로그로 오십만 원이나 벌 수 있구나. 그러다가 제가 지난달에 백구십만 원 버니까 이게 좀 심상치 않게 느껴진 거예요.
어. 네, 수익이 거의 네 배가 올라간 거죠.
네, 그래서 이게 블로그가 또 하나의 직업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음.
가족들이.
네. 아, 가족들이, 어, 이거 <laughs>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고 생각한 거네요.
네, 네.
어, 그럼 여기서 질문이 있어요.
음,
어, 그러면 이렇게 괜찮은 내용을 가지고 너무 좋은 거 확인한 거잖아요. 가족들이 두 눈을 가지고.
어, 네.
그러면 가족들도 하시나요? 어.
남편은 근데 이거 해도 되나? 하다 말았어요.
어. <laughs> 아, 고민하다가 잠깐 하시다가 하셨어요?
<laughs> 아니, 아니, 블로그 하다가 말았어요.
네. 아, 그랬어요?
<laughs> 네.
어디까지 갔다가?
도메인 사고, 그걸로 이제 구글 애드센스 그거 받고, 네, 받고, <laughs> 다 됐는데, 글 한 몇 번 썼나?
네. 어, 승인까지 받고 다 됐는데? 어.
한 다섯 번 안 되게 썼나 하고는 그만뒀어요.
<laughs> 네. 아, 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벼. 이러셨나?
아, 아쉽다. 근데 이미 승인을 받아놓은 거면은 그거 언제든지 시작하면 그냥 바로 출발할 수 있으니까 같이 하면 너무 좋겠는데요.
어, 맞아요. 그러게요.
음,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우리 제자님께서 이렇게 처음에는 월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백구십 벌면서 이제 여러 가지 직면도 하시고 거기서 얻으신 노하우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우리 제자님들도 고민되시는 부분도 많이 있으실 테고, 그때 우리 제자님의 노하우, 수익 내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제가 티스토리로 이슈 블로그 할 때는 거의 수익을 못 냈어요.
네.
계속 저품질이 오고 하다 보니까 지난달에 아루스님이 블로그스팟을 알려주시고 나서 거기는 저품질도 없고 또 최상단 노출도 없고 좀 아무것도 없는 블로그니까 좀 더 제가 자유롭게 계속 글을 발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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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내 맘대로 편하게.
네.
네.
그렇게 하면서 네이버 블로그로 외부 유입을 하니까 좀 수익이 잘 났고, 그 노하우라고 한다면 예전에 그 월 백 넘으셨던 수제자님들 노하우를 다 총합한 거긴 한데, 모든 글의 구성은 거의 비슷하게 하면서 키워드랑 후킹 문구만 바꿔주고 상단만 되게 애정을 쏟아서 글을 작성하신 다음에 그 밑에는 챗지피티나 리튼을 활용해가지고 좀 빠르게 발행을 하시고, 그러다가 조금 조회수가 나오는 글을 공략해서 뭐 지역이나 세부 키워드로 확장해서 키워드 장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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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이게 이제 예전에 우리 제자님 중에 김지현 제자님 같은 경우에도 어떤 글을 썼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뭐 마을버스 쓸 거다. 마을버스 노선, 청주 마을버스 노선, 대전 마을버스 노선, 뭐 여기 세종, 여러분 살고 있는 뭐 서울, 인천, 뭐 부산, 광주 마을버스 노선 이렇게 다 갖다 쓰면 된다.
음, 그렇죠.
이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근데 거기에 있는 글 내용 구성들은 거의 비슷하게, 다만 상단만 조금 바꿔서, 그리고 실제 정보를 주는 거죠.
음. 네. 그렇죠.
네.
네.
여기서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인 것 같아요. 실제 정보를 주느냐, 아니면 낚기만 하고 끝나느냐.
음. 아, 근데 낚기만 하고 끝내면 좀 제 자신이, 자신이 없어질 것 같아요.
네. 음.
더.
그쵸.
좀 나중에.
맞아요. 네. 진짜 정보 줄 건 주고, 우리는 그만한 수익, 보상을 떳떳하게 받아오는 거고, 이런 식으로.
네. 떳떳하게. 네.
어, 좋아요. 혹시 또 있을까요?
제가 실제로 궁금해서 검색해본 키워드들이 좀 반응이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또 아루스님이 주신 키워드를 가지고 쓰다가도 쓰다가 궁금한 게 생기거든요.
네. 음.
그렇게 제가 진심으로 궁금했던 거는 좀 반응이 좋았어요.
네. 어, 아마 내가 궁금했다는 걸 다른 사람들도 궁금해할 확률이 높으니까, 관심도가 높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글이 된 거네요.
네.
그런 게 진짜 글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혹시 그런 것 중에 하나만 이야기해 주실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것도 아로스님이 알려주신 건데 약간 추석 약국이었잖아요.
음. 네네네.
이십사 시간 약국도 그것도 제가 약사인데도 이십사 시 약국을 찾을 그런 순간이 있었어요.
음.
그 아로스님이 주신 키워드인데 그때는 안 쓰고 있다가 제가 아, 약국이 필요하다 해서 찾으려고 했는데 어, 이거 아로스님이 주신 건데?
어, 네네. 네네. 어. 말했던 건데? 네, 들었는데?
네.
예, 응.
근데 내가 안 썼구나 하면서 이걸 검색해 보니까 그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굉장히 잘 쓰신 분이 없고 다 링크를 보내시더라고요.
어. 음. 음. 네.
그러면서 저 역시도 그 링크를 따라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음.
원래 링크를 안 따라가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어, 이거 되겠다 싶어서 그걸 쓰게 됐어요.
어. 아, 나도 이렇게 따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로 따라갈 수밖에 없겠네?
음, 네. 맞아요.
그러면 내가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자가 되면 되겠다. 이 생각을 딱 하신 거네요.
음,
이 관점의 전환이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 그걸 어, 캐치를 진짜 잘 하셨네요. 이렇게 이런 캐치하는 능력이 선생님이 탁월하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이게 한번 들었고 내가 분명히 경험을 했어도 그때 그냥 그 순간 그 관심이 없고 그러면 그냥 넘어가거든요.
음, 어, 어,
그게 기회인지조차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하면서도 이제 현수막 보면서 일부러 나가서 영상 촬영을 하는 게 봐라, 이렇게 키워드 널려 있지 않냐.
음, 어,
이거는 관심이 없으면 안 보이는 거고 관심이 있으면 보이는 거다. 캐치해야 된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하는 건데 지사님은 그걸 다 캐치를 한 거잖아요.
음, 어,
내 삶 속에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좋은 거죠.
어, 그러게.
음, 앞으로도 그렇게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네.
네, 제가 이제 이런 질문 하나 준비를 했어요. 애드센스를 통해 이루고 싶은 최종 목표가 있으실까요?
저는 지난달에 추석으로 글 써서 하루 최대 한 백팔십 달러까지 들어왔었어요.
음, 한 이십삼만 원, 사만 원 정도 되겠네요. 네.
그래서 그럼 제가 경험한 거니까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루 평균 백팔십만 원을 벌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그 다음에 제가 백팔십 그 정도 금액을 달성을 하면 금액을 노- 올리기보다는 좀 그 블로그 하는 시간을 줄여서 그건 유지하고 그냥 제 본업을 더 충실히 하고 싶습니다.
음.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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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고 본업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셨는데, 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돈이 되면, 그리고 내가 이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거의 백팔십이면 한 육백, 칠백 버는 건데 월 칠백?
음, 음, 음.
어, 이걸 더 많이 늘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때는 본업을 위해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이유가 있으셨어요?
아, 그냥 막연히 제가 그 안 가봤으니까 하루 백팔십 평균으로 벌려면 하루 한 시간은 투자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 이상은 투자해야죠.
그죠?
네.
그러고 제가 육아도 해야 되고 아기랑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고 그러면서 약국도 잘 하고 그 번 돈으로 아까 못한 부동산 <laughs> 경매도 다시 하고 그러려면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물론 그때 가서 제가 백팔십 달성하고 욕심이 생기면 더 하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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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근데 그 시간으로 저는 조금 더 제한할 것 같아요.
음. 음.
그쯤에는.
이쯤에 어떤 내가 무엇을 할 때 더 이득이 되는가, 요거에 따라서 진행을 해보겠다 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어, 맞아요. 네, 네, 네.
만약에 애드센스가 어, 생각보다 너무 효율이 좋은데?
어, 그러면은, 그쵸.
그래서 일로 가고, 아니면은 어, 약, 본업이신 약사가 시간이 효율이 좋으면 이렇게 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어, 좋은 방안인 것 같아요. 그때 생각을 결정해보면 되겠네요.
음,
자, 그러면 우리 제자님들 중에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제자님이 십, 이십, 삼십, 사십 올라가는 과정을 보시고 또 이제 나중에 이백만 원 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블로그가 진짜 돈이 될까?
네,
라고 고민하고 계신 제자님들도 있으실 거예요.
네.
그런 제자님들에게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세요?
저는 사실 블로그를 아무한테나 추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조금 힘들거든요.
네.
그런데 정말 마음을 단단하게 먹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돈이 됩니다.
마음을 단단하게 먹으셨다고 하셨는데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제가 그 목표를 정했으면 하고야 말겠다. 어.
음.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겠다.
음.
그 정도로 그냥 정말 난 해야 한다, 하겠다.
음. 음.
그런 마음을 먹었다면 그분은 하실 수 있는 게, 왜냐하면 아로스님 그 강의나 유튜브 라이브 이런 데 정답은 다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월 백까지는 몰라서 못 버는 게 아니고 안 해가지고 못 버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어.
네, 그래서 마음만 먹으시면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몰라서 못 버는 게 아니라 월 백까지는 안 해서 못 버는 거다.
음, 네.
그러니까는 내가 백은 꼭 간다 라는 다짐만 할 수 있다면, 그 간절함만 있다면 마음 단단하게 먹은 거고, 그런 분들만 추천한다.
어, 네. 네.
세상의 모든 일이 다 어렵지만 이 블로그도 아무래도 낯설죠.
음,
인터넷으로 돈 버는 거에 대해서 생각보다 사람들은 쉽다고만 이야기를 하지만 막상 남의 주머니에서 돈 꺼내오는 게 쉬운 게 어디 있겠어요.
음, 맞아요.
그만큼 내가 노력을 해야 되고 열정을 해야 들어오는 거니까.
네.
예. 근데 내가 그만큼 할 각오가 돼 있다면, 나 돈 벌 마음이 있다면 그분들에게는 추천을 한다.
네.
아, 좋습니다. 쩡약 제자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내가 월 백, 이백 요거 할 때까지, 돈 벌 때까지 애드센스 한 우물만 팔 거야. 우리 제자님처럼 아, 얼마나 억울해요. 난 진짜 내 전문 분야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화가 날 것 같은데 내 전문 분야 약을 가지고 글을 썼는데 니네가 뭔데 전문가도 아닌 니네가 왜 내 거 유해하다고 이렇게 말을 해. 어마어마하게 화가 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도전하는 모습, 이 정도의 각오가 되어 있으신 분들, 시작해 보시는 거 좋겠다. 근데 처음 시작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시니까 고정 댓글에 무료 오 일 강의 있으니까 이걸 보면서 어 해볼 만한데? 아니면 난 못하겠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제자님들 중에서 방금 우리 쩡약 제자님께서 말씀하셨던 한 가지의 글 주제를 갖고 여러 개로 확산하는 방법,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글 형식 이게 뭔데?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자님한테 특별히 부탁을 했는데, 아까 제가 예시로 마을버스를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마을버스를 지역명 넣어가지고 어떻게 글 쓰면 되는지 그 형식을 우리 아베 커뮤니티에다가 써주기로 하셨어요. 그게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요거 아, 이 정도면 할만하다 라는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도 월 백, 이백이라는 선물이 생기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아로스, 네, 감사합니다.
쩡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